다육이가 방울방울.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셨습니까? 날씨가 화창하니 아주 좋은 그런 날씨인데요. 구름 한 점 없이 맑은 하늘이 아주 화창하니 좋은 그런 날씨였지만 낮 동안 너무 더웠죠? 와, 때이르게 정말 이렇게 열대야가 올 정도로 굉장히 더운 날씨를 보여주네요. 오늘 하루도 더운 날씨 속에 어떻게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하우스 안에는 너무 더웠어요. 낮 동안에는 아예 일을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제 더위 피해갖고 그늘 밑에서 아주 낮 동안에는 배짱이처럼 탱자탱자 놀다가 해 떨어지고 나니까 이제 설설 하우스 안에 아이들 돌보면서 일을 시작했네요. 그렇게 이제 해가 지고 시원해지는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하면서 일을 하다 보니까 아주 일삼매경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또 밤이 깊은 줄도 몰랐습니다. 시간이 이렇게 된 줄도 몰랐어요. 아이들 하나하나 살피면서 하엽도 떼주고 또 하나하나 이렇게 만져보면서 물고픈 아이들 찾아가지고 조금씩 이렇게 만져서 물렁거리는 아이들은 그냥 지나가고요. 아주 시급하게 물이 고픈 아이들 있어갖고 하나씩 또 간수통에 담궈갖고 물도 주고 하엽도 떼주고 그러다 보니까 밤이 벌써 11시가 넘어버렸네요. 오늘은 조금 일찍 촬영해서 영상 올리고, 날도 더워서 막 지치고 힘들고 그랬는데 일찍 집에 가려고 생각했는데 아이들과 지내는 시간들이 이렇게 빠르게 흐를 줄 몰랐어요. 벌써 또 11시가 넘어버렸네요. 늦었지만 또 오늘 이렇게 영상 준비해서 또 한번 담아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날씨가 더운 속에서도 아이들이 정말 이렇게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요 아이는 신기루라는 그런 아이고요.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핑크핑크한 제 색감을 이렇게 올려주고 있고요. 또 여름인데도 이렇게 또 붉은색을 싹 돌리면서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네, 환엽 송록철화입니다. 요 아이는 제가 봄쯤에 데려와 가지고 아직 6개월 채 되지 않은 그런 아이인데요. 데려올 때는 초록초록하니 이렇게 색감이 전혀 없더니 이 여름에 이렇게 또 붉은 색감 싹 보여주고 있어 가지고 굉장히 매력 있네요. 네, 반짝반짝한 모습이 굉장히 이뻐요. 목대는 이렇게 이제 갈색으로 싹 목질화 되어 가고 있고요. 요 아이는 뭐 목대가 아픈 거는 아닌 것 같고요. 이렇게 특이하게 이런 아픈 모습처럼 이렇게 이제 또 물이 들어가는데, 이 하얀 색깔이 깍지일까요?
네, 이렇게 이제 빨간 색깔로 물들어가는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당겨가지고 이렇게 또 촬영을 하다 보니까 또 하얗게 이렇게 보이는 모습이 있는데 요거는 촬영 마치고 한 번 더 자세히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아이들이 진열해 놓고 있으면은 알 수 없는 요런 병증들을 가까이 이렇게 촬영한다고 내려서 보다 보면 또 발견할 때가 있고 그래요. 네, 옆에 보이는 요 아이는 춘맹인데요. 저와 함께 지금 2년 넘도록 이렇게 함께 생활하고 있는 그런 아이네요. 2년 넘다 보니까 얼굴은 이렇게 싹 줄였고요. 지금 분갈이 2년째 안 하고 있어갖고 올 가을에는 이렇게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영양분이 없는지 얼굴을 처음보다 한껏 이렇게 줄이고 있어요. <laughs> 네, 요렇게 아이들이 또 이쁜 속에서도 저도 나름 요렇게 또 잘 키우고 또 이쁘게 잘 키운다고 자신을 하지만 그런 속에서도 속수무책으로 무너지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네, 테이블 작업할 수 있는 작업 테이블 위쪽을 보면은 요렇게 뭐 뽑혀갖고 비어있는 화분들이 많이 있어요. 날씨가 무덥고 하우스 안 덥다 보니까 뭐 무너지는 아이들도 있고 목대가 요렇게 무름으로 커팅해서 말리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요거 원종 크리스도 지금 무너져 가지고, 예, 요렇게 <laughs> 요거 데려온 지 얼마 되지 않은 그런 아이인데 해오른 다육에서 데려온 아이인데 요렇게 또 목대가 물러가지고 커팅해서 요렇게 말리고 있고 그래요. 저도 여기 속수무책으로 요렇게 또 무너져 내리는 아이들이 있고 그렇네요. 늦었지만 또 이렇게 테이블 위쪽으로 아이들 하나씩 살피다 보니까 요 아이가 지난번 여러분들께 국민다육이 이쁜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 때 그렇게 멀쩡하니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그런 아이인데요. 요 아이가 슈크림이라는 그런 아이인데요. 지난번 영상 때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때만 해도 멀쩡했는데 오늘 보니까 이렇게 후루룩 잎장이 한 방에 다 무너져 있네요. 요 아이는 여름 오기 전에 지금 데려와 가지고 식재한 지 그렇게 오래 되지도 않고 보니까 목대는 이렇게 무름을 탄 흔적이 없는데 위쪽에서부터 이렇게 무너져 내렸네요. 아무래도 이 더운 무더위를 이기지 못하고 이렇게 무너져 내린 것 같아요. 아래쪽에 뭐 잎장 다 흘리고 이러고 있습니다. 네. 요렇게 보다 보니까 정말 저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이렇게 속수무책으로 무너진 아이들이 이렇게 속속 속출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아이들은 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빗물 먹고 아이들 또 무사히 잘 있는지 모르겠는데 자세히 이렇게 이제 하나의 하나의 들여다보면서 그렇게 살펴줘야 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보면은 아직까지 크게 그렇게 이제 아프거나 많이 무너져 내리는 아이들이 없기는 한데 저렇게 이제 생각지도 안 하고 있던 아이가 뭐 얼마 전까지 이렇게 영상에 담았을 때만 해도 멀쩡하니 저러고 있던 아이들이 하루아침에 저렇게 무너져 내리네요. 어제 또 테이블 한번 마지막으로 또 이렇게 쭉 둘러보았는데요.
어제까지만 해도 전혀 저런 모습, 네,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조차도 없다가 오늘 이렇게 하루 만에 이렇게 후루룩 무너져 내리네요. 아, 정말. 네, 앞에 보이는 요 아이가 새엽 끙의 비름인데요. 요런 아이들은 뭐 노숙도 가능하고요. 또 겨울 동안에는 이렇게 다 말라서 뿌리만 남아서 그렇게 지내다가 또 봄이 되면은 새싹을 싹 올려가면서 월동도 가능한 그런 아이고요. 가을이 되면은 아주 이쁜 그런 꽃들도 보여주는 그런 아이인데, 요런 아이들은 뭐 아주 성격이 순둥하고요. 햇빛이 부족해갖고 웃자람만 피해주면은 뭐 그닥 까다로움 없이 이렇게 순둥순둥하게 커주는 그런 아이네요. 네, 뒤쪽으로 보이는 아이는 워트메리고요. 봄에 아주 이쁜 꽃 피워갖고 여러분들께 많이 보여드렸던 그 아이죠. 네, 여름이라서 색감은 이렇게 좀 많이 뺐고요. 그래도 아주 이렇게 오렌지 색깔 살짝 올리면서 요러고 있는 모습이 참 이쁜, 네, 그런 아이네요. 아주 요거 50용 옥이 정말 짱짱 굳혀져서 아주 땡글땡글하니 만져보면은 뭐 딱딱하니 이렇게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아주 굳혀진, 네, 그런 아이입니다. 잎장은 짤막하니 줄이고요. 아주 요러고 이쁘게 요렇게 반질반질하니 만지면은 기분이 참 좋아요. 반질반질한 모습. 네, 리틀잼, 네, 금입니다. 리틀잼 금. 네, 이번에 데려온 지 얼마 안 된 그런 아이죠. 요렇게 이제 자리 활착하고 요 아이도 이제 무사히 잘 살고 있는 것 같고요. 뒤쪽으로 보이는 요 아이는 리틀 뷰티라는, 네, 그런 아이입니다. 지금 막 요렇게 또 꽃대를 올리고 있고 그렇네요. 네, 여름에 무덥기는 하지만 요렇게 핑크 한 색감 올려주면서 아주 탱글탱글하니 아주 이쁜 모습으로 자리 잡고 있고요. 네, 요거는 네, 프릴 수연인데 프릴 수연도 요렇게 탱탱하니 요렇게 이쁜 모습으로 요렇게 자리 잡고 있네요. 네, 아주 뭐 여러분들께 이쁜 모습으로 아주 많이 사랑받던 라울입니다. 이 아이는 아웃포트 합식한 그런 아이고요. 굉장히 풍성한 얼굴, 오동통하고 이쁜 그런 모습이었던 아이가 하우스 온도 많이 올라간 그날에, 네, 무더운 열기 속에 아주 통풍이 안 돼갖고 잎장 후두둑 다 떨구고 요렇게 독수리 민둥머리가 되어갖고 있는데요. 이제 조금씩 요렇게 생기를 찾아가면서 로제트를, 네, 갖춰가고 있네요. 여전히 뭐 요렇게 잎장 다 떨구고 아직 제 모습 찾지 못하는 아이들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요렇게 이제 한 장 한 장 잎장들을 올리면서 새로운 모습으로 요렇게 로제트 갖춰가고 있고요. 네, 신데렐라도 뭐 아주 너무 이쁜 모습으로, 네, 핑크색 이쁘게 보여주고 있고요. 네, 뒤쪽으로 메비나입니다. 아주 저와 함께 2년 동안 함께 산 그런 아이인데요. 아주 핑크한 색감으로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이렇게 이쁘게 잘 살고 있는 이런 아이들도 있는가 하면은 저렇게 속수무책으로 한방에 후루룩 무너져 내리는 저런 아이들도 있고, 참 여름이 사계절 중에 가장 어렵고 힘든 계절이 아닌가 싶으네요. 네, 겨울도 물론 추워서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키핑장 안에 하우스에서는 그래도 온도 유지를 이렇게 적정히 맞춰주고 그렇기 때문에 겨울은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데 아주 무더운 여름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다 사면을 열어놓고 통풍을 시켜주고 환풍기 돌리고 뭐 이러는데도 불구하고 그늘막 치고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이 무더운 여름은 참 우리 아이들에게 가장 힘든 계절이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오늘 하우스 안 온도가 최고 43도까지 이렇게 올라갔는데요. 그늘막 쳐주고 또 그랬는데도 온도가 크게 많이 떨어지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그늘막 치니까 30도대로 이렇게 떨어져 내리는데, 이제 안에 온도가 그늘막을 쳐도 더 떨어지지 않으면은 이제 이렇게 보면은 저 하얗게 되어져 있는 저 이불 천막을 덮어가지고 열기를 조금 더 차단해주는 그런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다른 하우스는 벌써 이렇게 이불 천막 덮고 있는 그런 하우스들도 있다라고 제가 들었는데, 저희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여기가 하우스 크기가 작고요. 또 바람이 좀 많고 통풍이 잘 되는 편이라 가지고 그늘막만 쳐도 30도대를 유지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불 천막 덮어주고 있지 않는데요. 이제 온도가 더 올라가고 더 더워지면은 또 이불 천막 덮어가지고 또 열기를 조금 차단하고 그러면은 또 온도 유지 적정하게 해서 또 여름 무사히 나도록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전에는 제가 그냥 하우스 주인 사장님이 다 관리해주면은 저는 가서 아이들만 돌보면 됐지만, 이제는 또 제가 이런 하우스 시설물들을 관리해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하루하루가 정말 살얼음판을 걷는 것 같습니다. 제 아이뿐만 아니고 함께 생활하시는 분 아이들도 또 무사히 여름을 잘 나야 하기 때문에 아침 나오면은 하루 종일 이방저방 다니면서 또 아이들을 들여다보고 너무 더워서 무너지는 아이들이 없는가 그렇게 살피는데요. 그렇게 이제 아이들 살피면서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 다른 테이블에서는 크게 저처럼 이렇게 뭐 무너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 그닥 많이 발생하지는 않고 있는데, 그 사이에 또 제 아이들은 이렇게 또 하나 둘씩 무너져 나가는 아이들이 있네요. 키핑장 생활 오래 하신 우리 매니아님들은 또 여름에는 그래도 또 몇 아이씩은 보낼 수밖에 없는 그런 각오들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말씀하는 거 들어보면 여름에 떠나는 건 어쩔 수 없다라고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 보면요.
다육이가 좋아서 다육생활을 시작했고 다육이를 하나 둘 들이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다육이를 지금은 관리하고 있는 입장이 되었는데요. 우리 아이들 정말 사랑하는 만큼 또 관리의 손길들이 여름에는 더더욱 바빠지는데요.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하루하루 아이들 관리하신다고 늘 너무나 수고 많습니다. 그렇지만 더운 날씨에 아이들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의 건강도 아주 더 중요하기 때문에 더운 날씨에 더위 먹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아이들과 함께 하루하루 즐거운 생활 될 수 있기를 방울이가 소망합니다. 네, 오늘은 방울이 영상 여기서 간단하게 간략하게 짧게 마무리하고요. 또 좀 무너져 있는 아이들 또 어떻게 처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네요. 네, 오늘도 더운 날 수고 많으셨고요. 늘 방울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마무리하시고요. 방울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